안녕하세요, 토미아저씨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코사무이 여행 이 일차 제가 머무르고 있는 콘래드 리조트 아침 조식 후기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. ocean view와 함께한 완벽한 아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실내와 외관 테라스 좌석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시원한 아침 바람과 잔잔한 파도 소리, 그리고 살짝 구름 낀 아침 햇살까지. 이보다 더 완벽한 아침이 있을까요? 식사 전에 ocean view를 바라보며 왠지 모를 바다멍을 때리게 되네요. 콘래드 리조트에서 아침 식, 조식 식사는 단순한 식사를 넘어서 여유로운 분위기와 감동적인 서비스까지 더해진 경험 그 자체였습니다. 직원분들 모두 친절하시고 테이블 세팅이며 음식 설명까지 하나하나 섬세하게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